안녕하세요. 순하교TV 강성광 목사입니다. 제가 좀 영상을 꾸준히 이렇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올려야 되는데 여러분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가 쉽지 않느냐면 여러분들이 좀 듣게 하려면 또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영상 편집하려면 시간도 많이 필요한데 제가 그러지 못해서 여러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저희가 어떤 삶을 사는지 한번 영상을 보시죠. 네, 여러분 영상 보셨죠? 제가 아빠로서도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지, 네, 썰매 끌다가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느 학생으로부터 어제 연락을 받았어요. 이 5분 묵상 왜 안 올리냐고 빨리 올려달라고 하면서 제가 그래서 빨리 올리겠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순하교TV 유튜버가 하시는 말씀인가요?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인가요? 라고 해서 제가 부캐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요새 본캐와 부캐가 있잖아요. 부캐릭터로 제가 이제 한번 뭐로 이렇게 좀 만들까 생각해 봤거든요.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부캐가 있거든요. 부캐릭터로 활동하시는 지은33님, 네, 33년생이라고 우리 교회에서는 통하고 <laughs> 계시고요. 우리 교회 또 앨리스와 망치님이 있죠. 우리 머리를 노란색으로 바꾸셔서 이상한 아래 앨리스 같다고, 또 망치님은요 망치춤을 추셔서 그렇게 이름을 정해봤는데, 저는 이 부캐 이름을 한번 정해봤어요. 샘 캉 어떨까? 예, 제 성이 캉이고 제 영어 이름이 샘이니까 샘 캉. 안녕하세요, 순하교 샘 캉입니다. 이거 어떨까 생각해봤는데, 예, 여러분 지금 표정 대충 느낌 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제 영어 이름이 샘인데요. 제가 왜 그러냐면 필리핀에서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제 친구들이 이름을 지어줬어요. 제 원래 영어 이름은 데니였거든요. 근데 샘이라고 지어준 거는, 물론 이 샘이 사무엘의 줄임말이기도 해서 저는 사무엘이라는 성경 인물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필리핀 연예인 샘 밀비라는 사람을 닮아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100번째 구독자분에게는요, 어제 제가 이렇게 편의점 상품권 5,000원짜리를 보내줬습니다. 답장이 왔어요. 이제 순하교TV 열심히 보겠다고 한 그 친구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볼게요. 마태복음 1장 6절이에요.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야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러분, 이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 족보예요. 예수님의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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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들에 대해서 나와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낳고라는 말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든 생각은 여러분들도 이 예수님의 족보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족보 안에 들어가면 우리는 무엇을 하게 되냐면 생명을 낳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저희가 토요일마다 지금도 4명씩 나눠가지고 온양온천역, 또 우리 저희 터미널, 신정호수 이렇게 핫팩과 초코파이 전도지를 준비해서 가서 복음을 전하거든요. 왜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생명을 낳기 위해서요. 왜 우리가 생명을 낳아야 되죠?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거든요. 이거는 여러분 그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나와 있어요. 우리는 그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라는 거는 모두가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다면요. 그러니까 이거는 특정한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해서 낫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질문은 여러분들이 지금 낳아야 할 생명은 누가 있나요? 이 낳아야 할 생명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모르는데 정말 내가 예수님을 전해줘야 되는 친구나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누가 있는지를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요, 다윗은 우리아에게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이 우리아의 아내는 밧세바거든요. 그냥 밧세바가 이렇게 다윗은 밧세바를 통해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하면 좋잖아요. 근데 왜 우리아의 아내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죄라는 것은 숨겨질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윗은 왕이었거든요. 근데 남의 아내를 이렇게 범하는 불륜을 저질렀어요. 그러면 다윗이 그렇게 잘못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사람들은요, 죄에 대해서 숨기는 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중2 때 게임에 한창 빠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 기말고사였어요. 과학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제 뒤에서 친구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성광아, 내가 게임 좋은 아이템 줄 테니까 나한테 답을 보여줘. 답을 보여줘가지고 제가 걸려서 빵점 처리됐거든요. 저는 그 죄를 숨겼어요. 부모님에게는 성적을 위조했어요. 왜냐하면 기말고사기 때문에 이 과학을 빵점 맞아도 한 65점이 되더라고요. 제가 공부 좀 하거든요. <laughs> 아니, 그때 시험을 좀 잘 봤었어요. 다른 과목을. 그러니까 평균이 한 93점 정도가 됐는데요. 그거 65점을 이렇게 커버하니까 한 평균이 90점인가 되더라고요. 평소에 그냥 평균이 한 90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 성적표를 이렇게 그 과학 부분만 접어가지고 복사해가지고 부모님한테 보여줘서 안 들켰거든요. 어땠을까요? 제가 근데 결국 들통이 났어요. 필리핀으로 유학 가면서 제 모든 성적표를 떼와야 돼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그 성적표를 떼러 중학교에 가셨다가 제가 그렇게 부정행위를 했다라는 걸 알게 되셨어요. 제가 그거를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듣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와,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죄를 숨기고 있을 때 제 마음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괴로웠는데 차라리 들통난 게, 차라리 부모님한테 혼나는 게 더 마음이 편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다윗 왕이 죄 지은 게 드러난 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잖아요. 죄를 드러나게 하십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죄가 드러나야지 그 죄를 회개하고 죄가 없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개를 하지 않고 죄를 숨기면 어떻게 될까요?
회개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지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죄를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회개해서 영원한 지옥에 머물게 하지 않으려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여러분들은 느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정말 이렇게 죄를 드러내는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진짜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의 죄를 드러내주는 교회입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예배 때 은혜 받는다라는 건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예배 드리다가 내 죄가 깨달아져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예요. 우리 은혜 받았다라고 하면서 죄로부터 뉘우치지 않는 사람, 돌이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진짜 여러분들이 은혜 받았다면 해야 되는 거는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기 때문에 예배 전과 예배 후의 삶이 달라지는 거죠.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질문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드러내야 할 죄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또한 여러분들에게 죄를 지적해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다윗에게 전함으로 죄를 드러내는 역할을 해줬거든요. 정말 여러분들은 죄를 드러내야 될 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죄를 드러내주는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